안녕하세요. 완전 합격 제과제빵 저자 김창석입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는 반죽 익힘, 튀기기, 찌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튀기기라 하면 어, 반죽을 어, 기름을 통해서 열을 전도시켜서 익히는 어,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열 전도 매개체가 기름입니다. 그러면 이제 기름에 대한 그 속성을 알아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튀김물에 일어나는 현상을 우리가 좀 알아야 되겠죠. 자, 이런 문제가 이제 시험에 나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이제 우리가 그 기름을 가열을 해서 반죽에 열을 전도시킬 때 그러면 기름을 몇 도에 가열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 이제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그 요소는 우선 첫 번째, 어, 기름은 온도를 계속적으로 가열하면 이제 기름을 구성하고 있는 지방이 분해되어 어, 지방산과 글리세린으로 나누어집니다. 이때 이제 지방산이 더 분해돼서 이제 휘발을 하면서 이제 발연현상이 일어나거든요. 휘발을 하면서 이제 푸른 연기를 만드는데 이걸 이제 발연현상, 발연점이라고 합니다. 이 발연현상이 일어나는 발연 온도, 발연점보다는 낮아야 되겠죠. 자, 두 번째는 이제 그러면 이제 또 낮은 온도에서 튀기면 이렇게 기름을 또 많이 흡수하게 되겠죠. 그래서 기름을 지나치게 흡수하지 않는 온도보다 않는 높은 온도, 그러나 발연현상이 일어나지 않는 낮은 온도, 그 중간대에서 튀겨야 되겠고요. 그 중간대의 튀김 온도는 백팔십오 도에서 백구십 도 정도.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책마다 약간 다르게 적은 이유는 시험에서 이제 시험 감독관님이 시험 문제를 출제, 출제하시는 분들께서 이제 그때그때 문제, 문제가 약간씩 달랐어요. 답이 달랐죠. 그래서 이제 데이터 값이 약간씩 여러 이제 편차를 적어 놨는데 그 중간에서 좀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백팔십오에서 백구십 도 전후에서 이제 가운데거나 전후 이렇게 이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우리가 이제 튀김 기름을 이제 계속 튀기다 보면 이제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냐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푸른 연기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제 푸른 연기가 발생하면 그 이 푸른 연기에서 이제 매캐한 마, 그 냄새와 맛을 유발하는 아크롤레인이라고 하는 성분이 이제 발생이 되고, 그것이 이 튀김물 속으로 스며들어 가지고 튀김물의 질을 이렇게 저하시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현상은 왜 일어나는 거냐면, 어, 백 퍼센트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는 튀김 기름이, 튀김 기름이 이제, 에, 이제 어, 산화 산패에 의한 변질에 의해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산화 산패라고 하는 변질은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어쩔 수 없어요. 튀기다 보면 일어날 수 있는 어쩔 수 없는 현상이긴 하지만 그걸 가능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늦춰야만 이렇게 그 효, 효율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그것을 일으키는 그 요인들, 이 튀김기름의 사 대 적이라고 불리는 이 요인들을 암기를 해야 되겠고, 이 문제가 시험에 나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온도, 반복적 가열에 의한 온도. 두 번째는 이제 수분인데, 튀김물에 들어있는 그 수분이 이제 기름 속으로 이제 전이돼 가지고 튀김 기름에 수분이 생성돼서 이제 그런 현상이 생기고요. 이제 세 번째는 이제 대기 중의 산소와 접촉을 하면서 그 산화가 일어나는 거고요. 이제 네 번째는 이제 튀기는 과정에서의 그 부산물이 기름에 남고 그 부산물에 의한 그 변질, 즉 산화와 산패에 의한 그 유리지방산의 생성, 유리지방산의 그 가, 가수분해, 가수분해, 가수분해가 더욱더 진행이 된 아크롤레인의 생성, 뭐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튀김물에 일어나는 이제 문제점인데, 튀김, 튀김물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튀긴 후에 바로 먹는 게 가장 맛있고요. 어, 좋습니다. 근데 이제 소비자들이 이제 바로 먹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바로 튀겼을 때 그 효과를 이제 지속하는 게 되게 중요하게 되는데, 그러한 이제 바로 튀겼을 때 효과를 해치는 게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런 현상이 이제, 어, 왜 일어나냐면, 이제 튀겼을 때의 튀김물 안에 있는 수분이 바깥쪽으로 이제 이동하는 이 자연스러운 현상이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생기는 현상인데, 이 현상에 의해서 껍질이 눅눅해지고 껍질에 어, 예, 아이싱한 것들이 이제 녹는 현상이 발한, 현상이 발생돼요. 이러한 현상을 발한이라고 하는데, 이제 발한을 억제시켜야만, 발한을 가능한 늦추어야만 튀겼, 갓 튀겼을 때의 맛을 소비자에게 전달할 수 있고, 소비자는 그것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발한을 어, 대처하는 방식, 이게 이제 시험에 나오는 겁니다. 그 첫 번째가 이제 도넛에 뿌린 설탕의 사용량을 주, 어, 늘리거나, 아, 도넛의 수분 함량을 이제 줄이는 건데, 이제 도넛의 수분 함량을 줄이는 방식은 이제 반죽, 도넛을 만들 때 수분을 줄이거나, 튀기는 시간을 어, 늘리거나, 튀기는 시간을 늘리려면 튀김, 튀김 온도를 좀 낮, 낮추면 되겠죠. 뭐 이런 식의 이제 조치를 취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냉각 중 환기를 시켜서 도넛을 한 사십 도 전후로 충분히 냉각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설탕 아이싱을 하는 방법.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설탕 접착력이 좋은 아, 튀김 기름을 사용하는 건데, 이제 어떤 기름이냐면 이제 불, 어, 지방산에는 이제 불포화 지방산과 포화 지방산이 있는데, 이제 포화 지방산의 종류인 스테, 스테아린산을 이제 기름에 이제 삼에서 육 퍼센트 정도 첨가한 상태인데, 이제 이러한 것이, 예, 튀김의 맛을 이제 갓 튀겨낸 그러한 맛을 이제 지속해주는 효과는 있으나 건강에는 조금 안 좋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튀김 기름이 갖춰야 될 조건이 이제 책에 나와 있는데요. 이 조건들은 보시면은 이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반드시 암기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계속적으로 얘기해왔던 발연 현상을 일으키는 발연점입니다. 발연이 일어나는 온도, 그 온도는 높아야 되는가 낮아야 되는가? 당연히 높아야 되겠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에는 이제 찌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찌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튀김이라고 하는 것은 반죽의 열의 전, 어, 전도로 뭘로 하죠? 기름으로 했죠. 이에 반해서 찌기라고 하는 것은 열의 전도를, 반죽의 열의 전도를 이제 수분으로 하는 겁니다. 그 수분을 끓이면, 끓이면 이제 잠열 오백삼십육 킬로칼로리의 열량을 흡수하면서 수증기로 바뀌어요. 이 수증기로 바뀌면서 흡수한 이 열량 오백삼십육 킬로칼로리를 반죽에 전도하면서 반죽을 익히는 방법. 이게 바로 이제 찌기가 되겠는데, 이 찔 때 이제 온도로 환산했을 때 이 온도, 내부 온도가 가압하지 않았을 경우에 내부 온도는 몇 도까지 올라가느냐 하는 부분이 시험에 나왔었습니다. 책에 나와 있듯이 구십칠 도입니다. 다음 이제, 어, 이제 반죽을 익혀가지고 완제품을 만들었어요. 이제 포장 들어가기 전에, 아, 포장 들어가서 이제 판매에 들어가기 전에 완제품을 평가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대로 된 제품인지 아닌지. 이제 평가 기준에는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외부적 평가, 내부적 평가, 식감 평가. 이제 다양한 평가 기준이 있는데 이 평가들 중에서 항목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항목, 맛입니다. 맛. 맛이 시험에 나왔습니다. 다음 이제 포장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포장에 들어가면 이제 포장지가 중요하겠죠. 포장지. 이제 포장지는 포장지는 이제 다양한 포장지를 쓰는데 이제 포장지가 갖춰야 될 조건들이 쭉 나와 있어요, 책에. 아, 읽어보면 아주 평이한 내용이에요. 그냥 상식적인 선에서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개념을 이해해야만 에, 그 암기되는 항목이 딱 하나 있어요. 뭐냐면 방수성이 있고 통기성이 없어야 한다. 책을 찾아보세요. 찾아 있죠? 방수성이 없어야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제 수분이 어, 흡수, 수분을 흡수해서 제품에 전도되지 않게 차단하는 그런 성질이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이군요. 통기성이 없어야 된다 해야 되는데 시험에서는 항상 통기성이 있어야 된다. 이제 방수성이 있고 통기성이 있어야 된다. 이런 식인데 통기성이 없어야 됩니다. 여기서 일반론이에요. 일반론. 과자와 빵의 일반적인 제품들은 통기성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공기가 어, 통과되는 포장지를 쓰면 안 돼요. 그러나 예외적인 제품이 있습니다. 요 근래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에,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이제 건강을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 뭐 그렇지 않는 고령화가 아니더라도 이제 뭐 산업, 어, 우리가 산업이 이제 산업의 형태가 제조에서 이제 지식, 정보 이런 어떤 창조의 이게 산업 형태로 바뀌다 보니까 두뇌 활동, 두뇌 활동은 많고 이제 몸의 움직임은 적다 보니까 소화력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건강적인 부분을 이제 많이 생각하게 돼서 이제 그 저율배합 빵들을 이때 되게 에, 좋아하게 되는데, 이 저율배합 빵들 같은 경우에는 일명 하드 계열 빵이죠. 이런 것들은 그 껍질이 이제 바삭하게 유지되는 거, 눅눅하지 않게 유지되는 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 생각해서 이 종이 포장지에 담거든요. 이 종이 포장지는 공기가 통하잖아요. 이게 그래서 그 통기가 통해서 이제 마르지 않게 하는 부분, 안에서 형성된 수분이 좀 종, 종이에 이제 배거나, 종이에 이제 배서 이제 눅눅해지지 않게 하는 뭐 이런, 어, 성질의 포장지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외적인 포장지도 있지만 시험은 예외적인 걸 내는 거 아닙니다. 일반적인, 일반적인, 보편적인. 그래서 방수성이 있고 통기성이 없어야 한다. 이렇게 암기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요, 윈도우 베이커리에서는 아니고 이제 편의점에서 파는 이제 스낵류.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아, 탄수화물 기름에 튀긴 이런 스낵류는 이제 이 기름이 이제 대기, 대기 중에 산소에 노출이 되면 이제 산패가 일어나서 이제 변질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산소의 접촉을 막기 위해서 그 스낵류 포장 시에는 포장지에다 질소를 축전합니다. 이제 질소 축전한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다음에는요, 여러분, 이제 제품별 특징. 예. 우리가 이제 과자류 빵류를 만들 때 필요한 이제 능력 단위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이제 재료 혼합이라는 능력 단위, 뭐 빵 같은 경우에는 반죽 발효라는 능력 단위, 제과제빵 동, 공이 이제 반죽 정형이라고 하는 능력 단위, 반죽 익힘이라고 하는 능력 단위, 이러, 이러, 이거 그리고 이제 반죽 마무리라고 하는 능력 단위, 이런 능력 단위를 이제 적용해서 제품별 특징을 이제 분석해보는, 이해해보는 그런 장입니다. 파운드 케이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운드의 정의, 중요합니다. 파운드라고 하는 것은 기본 재료 네 가지, 밀가루, 유지, 설탕, 달걀, 이 네 가지가 일 파운드씩 집어넣어서 일 파운드 반죽으로 소분하여 구운 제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때 기본 재료가 동량으로 들어간다는 거, 이걸 이제 백분율로 표현하면 이제 백 대 백 대 백 대 백이죠. 이제 꼭 기억하시고요. 자, 두 번째는요, 파운드 케이크는 유지를 중심으로 해서 만드는 반죽형 반죽 케이크예요. 그럼 이 반죽형 반죽 케이크를 만들 때 이 유지의 중요한 물리적 성질, 어, 이 성질이 중요합니다. 이 성질은 어떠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야 하느냐 하는 건데, 이 성질이 이제 크림성과 유화성이 좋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크림성과, 크림성과 유화성은 고체 유지가 좋을까요? 액체 유지가 좋을까요? 당연히 고체 유지가 아, 좋습니다. 그래서 고체 유지인데, 고체 유지도 이제 종류가 아, 여러 가지가 있고요. 같은 종류라 할지라도 어, 물성이 좀 달라요. 예를 들어 뭐, 아, 버터라 다 같은 버터가 아니고 마가린 다 같은 마가린이 아니에요. 쇼트닝도 마찬가지고, 그 물성적 차이는 있긴 하지만 여기서는 물성적 차이는 야, 거론하지 않고 종류의 차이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고체 지방, 고체 유지가 파운드 반죽을 만드는데 좋긴 하지만 그 고체 유지 중에서도 쇼트닝이, 그 다음에 마가린이, 그 다음에 버터와 그 다음에 라드, 라드는 돼지기름인데 돼지기름 순으로 이, 이, 이 파운드 케이크를 만들 때 필요한 물리적 성질, 크림성과 유화성이 뛰어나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요, 파운드 케이크를 이제 제조하는 과정에서 유지는 어떤 기능을 하느냐 하는 부분인데, 유지가 이제 크림성을, 이렇게 크림성을 바탕으로 해서 반죽 속에 이제 공기를 충전시키죠. 어, 혼입시키죠. 그러니까 그 공기가 이제 팽창을 해서 반죽을 부풀리는 팽창작용을 하죠. 유지는. 두 번째는 이제 달걀에 들어있는 수분이, 아, 유, 유지에 들어있는 지방과 잘 혼합되게 하는 유화제, 유화 기능이 있고요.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파운드 반죽을 다양한 틀에다 부어요. 예를 들어서 구겔호프 팬. 그러니까 구겔호프 팬이 어떤 거냐면 이제 이 양측의 모자를 형상화시킨 이제 팬이 있는데 그 팬에다 반죽을 담거나, 혹은 이제 뭐 마들렌 팬이라든지 컵케이크 팬이라든지 혹은 뭐 레몬 팬이라든지 바나나 팬이라든지 여러 이제 팬에다가 담아요. 그러면 이제 그 모양이 이제 만들어지거든요. 이렇게 이제 파운드 반죽을 다양한 어, 형태의 모양에다가 담았을 때 그 형태의 모양을 그대로 막 구현하는, 그 표현되는 이러한 성질이 뭐냐면 예, 유지에 들어있는 흐름성, 흐름성 때문에 이제 그렇게 제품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다양한 틀에다가 혹은 미지의 틀에다가 반죽을 부을 때 얼마만큼 부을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 이 붓는 것은 이제 두 가지 관점에서 이제 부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아, 반죽의 중량을 산출해서 붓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팬의 부피를 감안해서 붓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반죽의 중량을 산출하는 방법은 제시된 파운드 틀의 용적을 구한 다음에 비용적, 비용적, 파운드의 비용적으로 나누면 돼요. 이때 이제 파운드 반죽의 비용적이 얼마인지를 암기하셔야 되겠죠. 이 점 사. 그리고 제시된 팬을 계산할 수 있는 용적 계산법은 앞에서, 어, 거론했기 때문에 그 페이지를 보고 참조하시고요. 다음 두 번째는요, 이제, 에, 이렇게 이제 반죽량을 산출하지 않고 제시된 팬에 에, 맞게끔 반죽을 받아 붓는 거예요. 그럼 얼마만큼 부어야 되느냐? 그 제시된 팬에 칠십 퍼센트 정도의 반죽을 부으면 그 팬을 채운다라는 얘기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패닝을 하고 난 다음에 굽기에 들어가는데, 다른 것들은 이제 그냥 팬만 오븐에다 직접 집어넣는데, 이 파운드 케이크는 이중 팬을 쓰거든요. 그럼 이중 팬을 쓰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아, 껍질이 얇아져요. 그리고 굽는 시간이 길어지긴 하지만, 아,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 그 열 효율도 떨어지죠. 어, 굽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얘기는 열 효율이 떨어지는 걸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나 좋은 점은 뭐다? 껍질을 균일하게 착색, 착색 유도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파운드 케이크를 이제 구울 때, 예, 인위적으로 터짐을 유도하는 경우도 있고 자연스럽게 터짐을 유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파운드 케이크 실기 시험은 인위적인 터짐을 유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굽기 도중에 반죽의 윗부분을 칼로 자르고 그 자른 부분으로 터짐이 자연, 자연이 아니라 이쁘게 터짐을 유도하는 거죠. 이러한 터짐 말고, 이런 터짐 말고 이제 자연스럽게 막 터져버리는 거야. 원하지 않게 막 터지는 거야. 그럼 왜 그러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그런 문제점이 왜 발생되느냐 하는 부분이죠. 자, 첫 번째가 반죽하는 과정에서 설탕 입자가 용해되지 않은 경우, 두 번째는 높은 온도에서 구워 껍질이 빨리 형성되는 경우, 세 번째는 반죽 내의 수분이 불충분한 경우, 어, 네, 어, 네 번째는 이제 패닝하고 난 뒤에 바로 굽지 않아서 반죽의 거죽이 마른 경우, 이런 네 가지 이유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냥 터져버리는 현상이 생깁니다. 자, 자, 인위적인 터짐을 유도한 경우 그 터진 부분은 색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노른자 백 그램에 백 퍼센트에 설탕 삼십 퍼센트를 집어넣고 거품이 일지 않게 저은 뒤에 그것을 바릅니다. 그러면 바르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책에 보듯이 광택제 효과, 착색 효과, 보존기간 개선, 그리고 맛의 개선의 효과가 있다. 자, 우리가 이제 파운드 반죽을 가지고 어떤 형태적인 변화를 줄 수도 있지만 형태적인 변화가 아니라 넣는 부재료의 변화를 주어서 파운드 케이크의 변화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파운드 케이크에다가 코코아 분말이라든지 초콜릿을 집어넣어서 코코아 반죽, 파운드, 어, 파운드 케이크를 이제 마블링 하는 거예요. 마블링. 그래서 마블 파운드 케이크. 마블이라고 하는 것은 대리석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마블링. 대리석 무늬를 만들다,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이번에는 과일 케이크입니다. 파운드 반죽에다 과일을 집어넣어요. 이때 과일은 총 반죽량의 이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집어넣는데 많은 양의 과일이 들어가다 보니 과일이 밑으로 가라앉을 수 있거든요. 이것을 균일하게 이게, 예, 분산시키는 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과일을 이렇게 과일에 이제 술을 부었는데 이제 과일에 부은 술을, 술이라든지 뭐 씻은 물 같은 걸 좀 배수시켜서 물기가 좀, 물기를 줄이고, 그 다음에 밀가루를 좀 집어넣어서 더, 어, 추가된 밀, 어, 추가되는 좀 밀가루를 좀 집어넣어서 이제 버무린다든지, 아니면 이제, 어, 마지막 단계, 마지막 단계 이제 최종 단계 이후에 이제 과일을 집어넣어서 섞어가지고 과일 밑바닥에 가라앉지 않도록 조치를 취한다든지 이런 문제가 또 나왔었고요. 다음에 이제 커피를 집어넣어서 파운드 케이크의 변화를 주는 건데 이 파운드 케이크가 모카 파운드 케이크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